네, 경기 시작됐습니다. 먼저 SOLA 선수 7시 빨간색 토스, 그리고 5시 파란색 토스는 ShowTime 최도현 선수입니다. 아, SOLA 러스티. 맞죠?
아니, 승자의 측.
네.
와, 순삭이네, 순삭.
<laughs>
<laughs> 아, 이거 ShowTime 선수 땡렉입니다, 땡렉.
네. 와, 땡렉입니다. 일단 서치 방향은 올라가고 있어요.
어? 근데 SOLA 선수는 이번에 게이트 서치로 하네요.
네. 네, 서치가 좀 빨라요. 아, 다시 센터.
방금 전판, 네, 방금 전판 이제 센터 게이트를 살짝 의식하는데, 이게 라데온 같은 경우에 땡렉 프프전 많이 하긴 하더라고요.
네.
이게 그 앞쪽에 그 땡렉이나 뭐 삼진행류를 하면은 이 앞쪽에 로보틱스를 지어서 전진 로보 리버 뽑아가지고 이렇게 쪼이기 많이 하거든요.
네. 네. 네.
뚫으려고. 근데 이게 안 돼요, 라데온이.
아, 라데온 안 된다.
라데온이 로보틱스를 전진해서 지으려면 저기, 저기 뒤쪽에다가 지어야 돼가지고 땡렉류를 되게 많이 합니다.
네. 5시 쪽 리버 버그 있나요?
아, 근데 SOLA 선수 지금 서치 위치를 봤을 때, 그래도 다행히 앞서치, 이서치, 투서치.
네.
근데, 자, 이거는, 자, 이거 좀, 이거, 이 빌드 땡렉하고 투게이트인데,
네. 네. 두 게이트.
이거 굉장히 좋거든요. 저는 이 빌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네. 일단은 SOLA 선수가 땡렉을 확인을 했어요.
네. 땡렉 확인을 했고, 바로 질러 출발을 하죠. 아마 이제 마중 나올 거긴 한데, 잠깐만, 왜 안 뚫려?
네.
아, 뚫렸네요. 아, 빌드 개 좋습니다. ShowTime 선수. 이거 요즘에 ladder에서 엄청 많이 하는데.
네. 오, 근데 매파 당했어요.
메파?
지금 세 마리.
메파. 세 개나 갖췄어. 세 개나 갖췄어.
빨리 빠져나와야죠. 비비적거리고.
네, 비비적 해야 돼.
네, 나와야죠.
비벼?
안 나오네요.
모른다.
두 개? 매파 선물?
조졌다, 조졌다.
보석 선물 두 개나 해주고, 유유히 probe.
저도 땡렉 상대로 이렇게 메파를 한 세 개 정도 박고 하는데.
아, 네. 근데 안 비비고 안 나오고 있어요. 아, 자, 이제 나와주나요?
아니, 왜 이렇게, 예? 잠깐만, 너무 많이 갇혔어요.
아직도 갇혀있는, 나오면, 이제 나왔습니다.
아이고, 근데 이게 넥서,
네.
Zealot이 생각보다 너무 피가 많이 빨리 빠졌어요.
예.
Dragoon은 여기 뭐하죠? 네, Dragoon.
근데 코어가 없네요. 코어가 없습니다, 일단은.
네, 지금 바로 코어를 지어줘야 될 것 같습니다.
빨피 질러지기 때문에 이거 그냥
네, 빨피라서 금방 정리할 수 있죠. 자, probe로도 정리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네, probe로 정리할 수 있었는데.
아이고, 아이고. 예?
네. 자, Dragoon 한 마리가 뛰어주고 있고요.
오, 네.
SOLA 선수의 Dragoon.
자, SOLA 선수 투게이트.
오, Dragoon.
아, 이러면 조금.
Dragoon이 그냥 들어가나요? 아, probe 점사를. 너무 무리 아닌가요? 자, 컨트롤 좋습니다.
SOLA 선수는 넥서스 따라갑니다.
네. 앞마당.
저도 넥서스 따라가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해요.
네.
이게 죽이기 굉장히 힘들기 때문에 이제 곧 드라가 뜰 거거든요. 여기도.
네. 자, 근데 아직은 Dragoon 없어요. 3드라. 최대한 3드라로 많은 피해를 줘야 되는데.
네, 3드라면은 피해 줄만합니다.
네.
질럿!
Zealot 빼면 probe 점사하면 되죠? 그렇죠. 한 방이죠. 3마리면.
거기다가 사업이 됐어요.
와, 사업까지.
아, 걔 고통 그 자체거든요.
네.
메타를 너무 잘하는 것 같아요.
네.
아, 이러면은,
아, 메타 2개 너무 최도현 선수가 너무 말린 것 같아요. 아, 이러면은 아예, 오, 그래도, 오, 그래도.
밀어내네요. 밀어내! 밀어내! 오? 잘한다, 잘해.
컨트롤, 컨트롤, 컨트롤 굉장히 잘해주고 있습니다.
밀어내! 컨트롤, 컨트롤.
아, 그래도 Dragoon이 많아서, 네.
사업이 된 게 졸라 사기입니다.
<laughs> 토스 사기인가요?
<laughs>
아니에요.
아니, 사업 드라군이 진짜 그겁니다.
<laughs>
좋아요.
그쵸. 사업이 안 된 Dragoon은 약간 쓰레기긴 해요.
그래도, 와, 그래도 우리 Showtime 선수, 이거 다 먹는데요?
와, 잠시만, 네? 잠시만요.
그래도, 게이트 늘려, 게이트!
오. <laughs>
<laughs>
자, 굉장히 잘 싸워줬거든요.
너무 잘해. 그러니까 dragoon 너무 잘 먹었어요.
네, 이제 또 좀 있으면은 최도현 선수도 사업이 된, 아, 여기서 약간 실수.
많이 시켜놓네요. 자.
자, 게이트 4개.
나는 이러면 나는 도현 선수 좋단 마인드입니다.
네. 네.
왜냐면 어쨌든 자원을 probe가 좀 털리긴 했지만 자원 많이 팠어요.
네.
마당 은근히.
네.
Dragoon.
일단 옵토리까지 둘이 동빌이에요, 동빌. 근데 게이트 수가 이제, 근데, 쉴드 배터리.
네. 게이트 숫자는 ShowTime 선수가 앞서고 있습니다. 4게이트 대 3게이트. 그리고 옵저버까지 먼저 떴고요. 와.
되게 게이트 되게 이쁘게 지은 거 봐봐요. ShowTime 선수. 동서남북 게이트.
네. <laughs>
<laughs>
자, Dragoon 7마리 대 지금 당장 5마리 지금 호타가 곧 뜰 거거든요. 자, 호타 뜨기 전에 최대한 피해를 좀 줘야 돼요.
안 돼.
자, 인구수 막혔습니다. 근데 이거는 Dragoon이 이제 많거든요.
아, 그,
SOLA 선수.
자.
아, Dragoon 맞으면서, 아,
자원 펌핑을 바꿔요.
옵저버도 끊어주려고 하지만 옵저버 도망갑니다. TT.
펌핑 ShowTime, 펌핑 ShowTime 출동.
자, 게이트 5개까지 늘려주고 있고요.
셔, 옵, 리를 눌러버린 SOLA 선수. 이제 리버 나올 거거든요.
네. 자, 뭔가 심시티 해놓고 배터리도 짓고 있고 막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아, 그냥 옵저만 뽑고.
리버 기다리고 있고요.
네. ShowTime 선수는 리버를 별로 안 좋아하시네요. 보니까. 계속 리버를 뽑는 플레이를 안 하고 있어요.
그러네요.
네.
네, 아예 서포트 베이가 없습니다.
네.
자, 옵저버 먼저 들어오는데요.
와. 와.
이거 안 끝나요?
안 돼! 내게 잡혀!
양 선수.
오.
자, 리버 나왔습니다.
리버 나왔어요.
리버. 자, 리버가 나왔기 때문에 수비는 문제가 없지만, 자, 게이트 6개까지 늘리고 있는 ShowTime 선수. SOLA 선수도 6개 게이트 숫자 맞춰줍니다.
자, 이번에는 ShowTime 선수가 털리지 않겠다는 약간 의지가 보이는 dragoon 배치를 해놨어요.
네. 네, Dragoon 배치를 이미 해놨어요.
이제는 털리지 않겠다.
네. 근데 아까 많이 털린 경기를 결국 이겼거든요.
그렇죠.
네.
전투의 신. 자, two reaver 한번 갈 것 같아요. 6게이트까지 올렸고 two reaver를 뽑고 셔틀 갑니다.
네. 자, 셔틀, 셔틀.
야, 안 돼. 셔틀 터질?
셔틀이 근데, 셔틀이, 아, 셔틀이 잡혔어요.
아, 못했어요. 셔틀 잡혔다.
리버.
이러면
어느 세월에 기어가죠? 셔틀이 나오는 게
리버 횡단쇼?
더 빠르겠죠?
파랑 테크는 이제 아둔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SOLA 선수는 지금 Templar Archive가 올라가고 있고요.
아, SOLA 선수.
네.
SOLA 선수가 테크도 더 빨라요.
네, 테크도 빠르고, 리버도 있고. 상황이, 아, 멀티를 또 가져갑니다. 먼저 가져가요. 3nexus.
아, 리버 개빡셉니다.
솔라 선수 진짜, 절대 무리해서 나가질 않네요.
맞아요.
네, 셔틀이 잡혀서 그러겠지만 제가 셔틀 나왔습니다.
뭔가 저랑 비슷한 스타일이네요.
좀 안전하게.
<laughs>
네, <laughs> 왜요?
<laughs> 농담입니다. <laughs>
<laughs>
아, 셔틀 간다. 아.
자, 셔틀? 근데 봤어요, 옵저버가. 오, 셔틀.
아이고, 아이고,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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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자, 그래도 리버 한 방에 probe.
빼. 아, 8킬, 9킬.
이야! 8kill!
아이고야.
아, 아이고야, 아, 피해를 좀 많이 입습니다.
아이고야.
자, 리버 근데 앞마당, 자, 리버, 와, 리버 점사인데, 아, 지상 병력이 많습니다.
아, 아, 리버 점사, 리버 점사, 리버 점사 해버렸고. 아, 쏘고 죽었어요. 아, 야, 같이 싸워야지.
같이 가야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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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자, 3nexus 완성된 SOLA 선수. 자, 인구수 또 인구수 조금 앞서고 있어요. SOLA 선수가. 리버 나왔고요. 하이템도 나왔습니다. 자, dragoon밖에 없는 ShowTime 선수.
아, 타임 선수 1시 넥서스 소환할 것 같거든요. 지금 돈을 모아놓은 거 보니까.
네, 지금 probe가 가 있습니다. 넥서스 1시 쪽에 굉장히 멀리 일단은 지어놨어요.
네.
자, SOLA 선수가 첫 경기를 어쨌든 본인이 굉장히 유리했던 걸 패배했기 때문에 지금 네.
근데 그때 SOLA 선수는 투로보였고 지금은 테크까지 아주 짱짱하게 잘 챙겼거든요.
네. 그렇죠.
3렉과 동시에.
지금은 삼렉도 빠르고 하이템도 있고 리버도 있고. 자, 옵저버가 계속 이 셔틀 가는 방향을 보고 있어서 대기를 타고 있거든요.
그러네요. 아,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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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고 dragoon 쏴!
<laughs> 아, 아바타인가요?
<laughs>
<laughs>
아니, 너무 마음이 아파. 그 probe 너무 털리잖아요.
아, ShowTime 선수도 이제 하이템 나왔고요. 본진에 포토까지 짓습니다. 자, 게이트도 추가로 늘려주고 있고요. ShowTime 선수는 아직까지도 6게이트, SOLA 선수는 2게이트가 더 추가됩니다.
자, probe가 3nexus 확인을 해줍니다. 어이, 뭐야. 자, 하이템. 못 봤어요, 이거.
아, 네.
7kill. 하이템이 7kill을 했습니다.
와.
앞마당에서.
솔라님 견제 잘하시네요.
네. 이제는 리버 견제가 아닌 하이템 견제.
예.
앞마당에 probe가 없어요. 쇼타임 선수.
아, 한시 돌려야 되는데
자, 병력도 잔뜩 모읍니다.
왜 한시를 먹었을까요?
한시는 또 굉장히 멀어서 이동할 probe 빨리 보내줘야죠, 한시. Zealot 한 마리가 근데 서치를 갑니다.
아, 너무 피곤하다.
야, 쫙 펼쳐요, 지금.
12시에? 12시에 솔라님 넥서스가.
아, 12시에 넥서스 소환. 자,
아,
한시는 zealot 한 마리 깡패예요.
아이고, 아이고야.
자, 삼룡이 쪽에는 없는 거 확인했고. 아이고, 스톰을 또 대박 뒤집어 썼습니다. 솔라 선수가 스톰 잘 썼고요. 자, 한시는 probe 나오는 족족 지금 잡히고 있어요.
아,
와, 다크까지 지금 쇼타임 선수 삼룡이 쪽에 보내서 넥서스 이거 취소 되겠네요.
아, 네.
와, 너무 분위기가 좋습니다.
아, 되게 휘둘리는 것 같아요. 네. 아, 이제
멀티마다 포토도 해놨고요.
정면 나오네요. 정면 나올 것 같네요, 이제.
네.
솔라 선수 01업 상태거든요.
자, 지금 킹칸이 입구 막고 있거든요. 킹칸 빨리 데리고 가야죠. 네.
아, 너무 세다.
자, 인구수 20 이상 벌어졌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전투로 극복하기에는 지금 너무 많아요.
네. 네, 너무 아, 한방 싸움.
자, 그래도 하이템? 하이템? 뭉쳐있는 곳 하이템? 자, 하이템은 먼저 잘 썼습니다. 하이템은 진짜 잘 썼어요.
와, 너무 잘 썼다. 예.
자, 근데 리버가 있고, 아,
아.
리버가 있고, 자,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공업도 차이가 나네요.
아이고야. 안 됐네.
01업입니다, 솔라 선수. 쇼타임 선수는 노업이에요.
빨리 혼자서 어떻게든 혼자서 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아이고야.
아이고야. 자, 밀고 들어갑니다, 솔라 선수.
아.
어?
네.
아,
약간 손해보는 전투를 여기서 이제 길이 나뉘면서 손해보는 전투를 하긴 했는데, 그래도 멀티가 이제 12시까지 완성이 되면서, 이 1시 쪽 멀티는 소수 병력 가서 정리를 해주고 있습니다.
네. 아, 완전 좋네요, 네.
앞마당뿐이에요. 자, 첫 경기는 그래도 멀티 차이가 딱 그 하나 났었는데, 지금은 와, 무한 멀티 11시 스타팅 멀티 또 해줍니다.
땡렉에 대한 대처가 굉장히 좋았던 것 같아요. 우리 솔라 선수가 무리 안 하고 따라가서 이런 결과가 생긴 것 같아요.
네.
너무 잘하네요.
아, 근데 솔라 선수 진짜
안정적이고 너무 잘하네.
안전하게 하네. 이거를 안 가네요. <laughs> 이걸 안 가고? 네, 일단 또 모으고 있습니다, 병력.
변수 주지 않겠다.
네. 아까 전에 본인이 들어갔다가 역공 당했거든요. 자, 또 하이템 가서 스톰 한번 쏠까 하는데, 스톰 또 맞습니다. 한 번 더, 한 번 더. 네. 야, 잘하네요, 솔라 선수.
잘하네요.
네.
재밌다. 박빙이라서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자, probe도 12시 쪽으로, 11시 쪽으로 붙여주고 있고요.
아, 3렉 대 5렉입니다. 3렉 대 5렉. 심지어 3렉도 이제 막 완성이 돼서.
그쵸. 인구수도 지금 50 가까이 벌어졌습니다.
솔라 선수 공방 1업 상태고요. 자, 우리 ShowTime 선수는 000업입니다.
네.
000업.
네, 이제 방업까지 추가된 병력이에요.
아,
업그레이드도 차이나고.
심판 왔는데요, 이제.
와. 자, 이제 병력 싹 긁어서 들어갑니다. 자, 스톰, 스톰, 스톰.
스토크, 스토크. 와, 시원해. 근데 옵저버가 없어요, 파란색.
야.
ShowTime 선수 옵저버가 저기 이쪽에
있습니다. 옵저버 뒤쪽에 있어요.
있네요.
위쪽에. 아, 옵저버 위에 있는데 아래에서 다크가 썰고 있습니다.
근데 솔라 선수도 옵저버가 없어요?
근데 솔라 선수도 없어요.
위에 있네?
네.
위에 있네요. 아, 근데 드라군 5개 빼서 또 361을 괴롭혀주고 있어요.
아, 정말 괴롭습니다. 또 다크도 가고.
이거는 ShowTime 선수가 리플레이를 안 봤으면 좋겠네요. 너무 마음이 아파요, 저희.
<laughs>
<laughs> 저희 너무 마음이 아픕니다, 이거.
자,
GG.
GG.